2시 9분입니다. 안녕!
안녕!
지금 저는 방콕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한국 도착했습니다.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청하시인데 여러분 청하시에 뭐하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광고 촬영 현장에 있습니다. 뚜뚜뚜뚜뚜뚜. 저는 노는 거 좋아하는.
왜 예쁜데?
잘 고정이 되겠다.
측면으로, 몸을 측면으로 어때? 그치? 좋아. 얼굴 정면으로 한번. 네, 잠시만. 이거를 얘만 안 보이게 해줘. 내가 낼 수 있어. 좋아. 정면 이쁘다. 그치? 오케이. 머리 눕혀줘. 좋아. 비교해줘봐. 야야야. 좋아. 오케이. 그렇지. 이쁘다. 좋아. 좀 더 밝아져 볼까, 살짝? 오케이. 고개 좀 더 숙여볼게요. 그렇지. 거기서 카메라. 좋아. 살짝 미소. 거기서 그냥 손을 써볼게, 이제 앞으로 와서. 반대쪽 손으로. 근데 얼굴 많이 안 가리게 안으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차라리. 턱을 많이 안 가려. 그렇지. 오케이. 좋아. 그래서 얼굴 정면으로 한번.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2시 9분입니다. 저는 지금 공항에서 나와서 호텔로 이동 중인데요. 날씨가 <laughs> 너무 더워. 지금 태국에 도착했습니다. 우선 호텔 구경 같이 해봐요. 저도 처음이라서. <laughs> 화장실이네. 안녕. 여기 이렇게 입구에 화장실이 있구나. 여기 뭐지? 그냥 <laughs> 여기가 짱이에요. 짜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와! 저기 이렇게 저기는 수영장이에요. <laughs> 물론 지금 제가 묵고 있는 호텔은 아니지만 여기도 수영장인 것 같고 저기도 수영장이고 그래서 우리 호텔은 헉! 하늘 너무 예쁘다. 우리 호텔은 없나? 수영장? <laughs> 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왠지 이 바다에서 광고 촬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가봐야겠다. 어디지? 뭐야? 어떻게 열지? 이거를 열고 싶은데. 일단 여는 거 포기. <laughs> 이따가 열어주신대요. 어머, 오셨다. 와, 열렸다. <gasps> 대박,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곧 있으면 하늘이랑 진짜 정말 하늘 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예쁘다. 와. 햇빛이 진짜 예뻐요. 여기, 와. <gasps> 여기서 이렇게 욕조가 있고 바로 보여요. 바다가. <gasps> 너무 예쁘다. 태국 와가지고 이 날씨와 이 뭔가의 <laughs> 여유롭게 여행하러 온 건 아니지만 저는 이 뭔가의 휴식기로 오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곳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짜잔. 인사해주세요. 사라씨, 뚜비씨.
안녕하세요.
저희는 저기 안에서 사실 시원하게 먹을 수 있었는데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여기 밖에서 먹기로 했어요.
맞아.
그래서 여러 가지 음식을 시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 김밥.
와.
와우. 저는 이거 언니 마시. 저는 스프라이트를 찍으러 왔으니 스프라이트를 마셔야죠.
네.
아깝잖아.
잘 마시겠습니다.
언니 맥주 마실래요?
아!
12시간만 찍으면 되니까.
짠! 수박 주스!
네.
태국에서 유명하다는 수박 주스.
다 그거야? 기념으로 먹고 갈게.
너무 맛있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좋아.
딸내미 이상한가 봐. 아, 여기 있어.
아니, 이 사람 먹고 죽겠는데, 오늘. 오늘 취하겠는데.
자, 내일 촬영해.
이게
케이크 짱 맛있다. 제가 오일 파스타를 좋아해가지고.
맛있어, 파스타. 그럼 아, 원래 얘가 먹고 바로.
그리고 또 일할 때는, 또 지금처럼 6시에 슛 들어가가지고 해진 다음에 또 지면까지 연동해서 찍어서 거의 뭐 잠 안 자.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와. 아, 진짜 힘들었다.
여기 이렇게 노을이 지고 있어요. 우와, 이렇게. 진짜 너무 예쁘다.
고르세요.
와. 어때, 언니 맛이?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렇다면 나도 한번 시식을 해보게.
이거 뭐였지? 진짜 맛있는데? 여러분, 코코넛 먹어봐요. 진짜 맛있다. 과일 말린 거.
이거를,
헐! 저도 코코넛 먹어봐도 돼요? 당연하죠.
그거 카드 아니니까
스트로베리?
코코넛 어때?
맛있어, 먹어봐.
그러니까 이거 빨리 이거 모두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봐.
같지 말고 과일. 맛있지? 그쪽에 놓을까? 그 바닐라야?
여기 딸기도 있어, 딸기.
네.
수박인가 딸기인가 모르겠다.
코코넛 짱이다. 그치? 안녕. 지금 몇 시죠? 3시 36분. 지금 3시 36분. 저는 광고 촬영을 위해 6시에 들어갑니다. 6시에 들어가는 광고 촬영을 위해 준비 중입니다. 준비 다 하고 켤게요. 안녕. 어머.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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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제 쌤 몇 시죠? What time? 아!
우리 내려가야 돼.
이제 내려갈 시간입니다. 안녕.
여름에 땀 흘리잖아요.
지금 12시간째 촬영하고 있는데 너무 바빠서 <laughs> 이제 켰어요. 최소 스텝만 와서 킬 수 있는 손이 없었습니다. 와, 아까를 찍었어야 되는데.
아, 죄송해요. 제가 손으로 모자이크 좀 할게요.
우리 팬분들은 지금 나 놀러 온 줄 안단 말이지. 놀러 오기는 무슨! 지금 역대급 광고를 찍고 있는데. 이따가 멀쩡한 상태로 돌아올게요. 안녕. 오, 끝났습니다. 스프라이트 광고 드디어 짝짝짝짝짝. 이제 저는 씻으러 갔다가 바로 공항으로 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면 이따가 만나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한국 도착했습니다. 정신없이 끝나고 씻고 달려왔어요. 아, 너무나 피곤하고. 저는 바로 스케줄을 가야 해서 여러분 <laughs> 저의 노잼이지만 짧지만 다 담지 못해서 아쉬운 <laughs> I love you. 어쨌든 이따가 2시 9분에 또 찍을 수 있으면 찍겠습니다.